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추석처럼 대목을 앞두면 많은 소비자들이 전통시장을 찾죠. 하지만 전통시장 상인들은 수요에 맞는 물량 공급이 어려워 근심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경기도가 나섰습니다. 황나리 기자입니다.
추석처럼 대목을 앞두면 전통시장엔 소비자들이 몰리지만 영세한 전통시장 상인들은 애가 탑니다. 물량 공급에 필요한 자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 다들 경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대목을 앞두고는 그래도 옛부터 대목이라 그러잖아요. 경기가 좀 있는데 아, 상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좀 목돈이 많이 필요해요. 그럴 때 상당히 아쉬웠는데.
경기도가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전통시장 백팔십구 곳에 백억 원의 특별 경영자금을 지원합니다. 융자 한도는 업체당 천만 원 이내로, 금리는 연 이 점 구팔 퍼센트, 담보 및 개인신용대출은 삼 점 구팔 퍼센트까지, 융자 기간은 육 개월입니다. 이번 특별자금의 금리는 소상공인 일반 대출 금리인 사 점 삼 퍼센트보다 더 낮습니다. 한편 김문수 경기도지사는 특별경영자금을 홍보하는 자리에서 어려움은 함께 나눠야 한다며 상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운영 자금을 긴급 지원함으로써 추석 대목을 보시고 한가위 보름달 좋은 추석 보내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금융지원을 원하는 도내 전통시장 소상공인은 경기신용보증재단 열아홉 개 지점에 서류를 접수하면 됩니다. 경기지티비 황나리입니다.